안녕하세요. 북잉의 호스트 검색달입니다. 아, 이게 벌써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이 끝이 나네요. 여러분들은 뭐 한 해 마무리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어, 올 한 해 읽은 책들 중에 제일 좋았던 다섯 권을 뽑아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제가 원래 이렇게 다독을 하는 스타일은 좀 아닙니다. 한 달에 많이 읽으면 한 세네 권? 적게 읽으면 뭐 두 권 뭐 이렇게 책을 읽거든요. 그 중에 다섯 권을 이제 추려봤는데 저의 베스트 오를 여러분들의 어, 책들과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영상 보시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북잉. 이천이십사 년 북잉 선정 최고의 책 베스트 오 바로 오 위 공개하겠습니다. 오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바로 이 책입니다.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올해 초에 일월에 읽었을 거예요. 일월에 읽은 책인데 정말 재밌게 읽은 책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책이 아마 우리나라에서 되게 많은 인기를 얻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동진 님이 작년 십일월인가 이달의 책으로 선정하셨을 거예요. 근데 사실 제가 그걸 못 보고, 어, 이 책을 그냥 우연히 어떤 기회에 사서 읽게 됐는데 그 뒤에 그 영상을 보고서 아, 정말 추천할 만한 책이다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책에 대한 내용 간략하게 뭐 이야기를 해드리면 이제 패트릭 브링리라는 사람이 저자입니다. 이 패트릭 브링리는 뉴욕에서 이제 대학교를 나오고, 어, 뉴요커라는 이제 잡지사에 들어가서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형이 아팠어요. 뉴욕에 사는 형이 아파가지고 형 병간호를 이제 하고 있었는데, 어, 형이 이천팔 년에 어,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러자 이제 패트릭 브링리는, 어, 그 엄청난 상실감으로 인해 조금 생활이 힘들어져요. 그러면서 뉴요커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게 되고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이 되기로 합니다. 가장 아름다운 장소에서 가장 단순한 일을 하며 삶을 보내기로 한 거죠. 이 책에는 그 패트릭 브링리가 그곳에서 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예술 작품들을 이제 만나면서 상처를 치유해가는 이야기, 그리고 동시에 예술 작품들에 대한 패트릭 브링리만의 어떤 설명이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책은 솔직히 내용도 내용인데 이 출판사랑 편집자분들 진짜 칭찬할 만합니다. 제가 이 책을 이제 독서 모임 하면서 이 책에 대한 발제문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면서 좀 자세히 알아봤는데 이 책은 그냥 아트 북이더라고요. 미국에서는 그냥 아트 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미술에 관한 책 인 거죠. 그래서 이 책의 영어판 목차와 우리나라판 목차를 비교해보면 그 이제 차이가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마케팅 포인트, 셀링 포인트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사실 아트 북 하면 국내에선 그렇게 인기가 많은 장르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에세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꾸준히 팔리는 장르다 보니까 이 책을 에세이 부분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이제 마케팅을 한 게 잘 먹혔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이 책에 실려있는 그 에세이 부분이 되게 훌륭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그 아트 북 그리고 에세이 이 두 가지 다른 장르를 아주 잘 결합한, 두 마리 토끼를 다 잘 잡은 그런 책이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는 되게 많은 예술 작품이 나오고 그 예술 작품에 대한 그 패트릭 브링리만의 설명이 어 아주 잘 이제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것보다 좋았던 게 패트릭 브링리가 우리한테 미술을 대하는 태도, 예술 작품을 만날 때 우리가 가져야 하는 어떤 마음가짐, 이런 것들을 따뜻하고 세심하게, 그러면서도 믿을만하고 어, 이해할 수 있게 이렇게 가르쳐주는 그 글들이 되게 좋았어요. 그 부분이 되게 설득력이 있어서 나도 예술 작품을 한번 좀 만나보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아트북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을 해냈다라는 <laughs> 생각이 저는 좀 들었습니다. 근데 이 책엔 아주 강력한 부작용이 있습니다. 뭐냐? 아, 뉴욕에 너무 가고 싶어요. <laughs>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대한 묘사도 너무 사실적이다 보니까 내가 가서 눈으로 막 확인해보고 싶어지는 어, 그런 감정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미국에 가고 싶다. 또 방랑벽이 도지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게 하는 책이었습니다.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비행기 티켓 그냥 십이 개월 할부로 끊는 수가 있어요, 진짜로. 개인적으로는 뭐 올 한 해를 이 책과 함께 시작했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일월 달에 정말 푹 빠져서 읽은 책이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오 위로 선정하도록 하고, 어, 이 책에서 좋았던 문장들 제가 몇 개 소개해 드리면서 다음 책 베스트 사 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안의 시간은 한순간에 얼어붙었다기보다 흘러들어 고인 느낌이다. 아메리카 전시관의 분수대 앞에서 한 어머니가 아이에게 동전 두 입을 건네며 말한다. 하나는 네 소원을 위해서, 다른 하나는 네 소원만큼 간절한 다른 누군가의 소원을 위해서. 지루하고 평범한 세속의 영역을 분리하는 액자에 걸린 사진은 영구적이다. 때때로 우리에게는 멈춰서서 무언가를 흠모할 명분이 필요하다. 예술작품은 바로 그것을 허락한다. 북잉. 네, 이제 베스트 사 위를 어, 찾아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냐? 밑에 있네요. 오, 떨어질 것 같은데. 조심조심. 네, 바로 이 책입니다. 이처럼 사소한 것들, 클레어 키건의 책이죠. 이 책은 개인적으로 정말 인스타그램 피드 칭찬합니다. <laughs> 인스타그램 피드에 이게 막 엄청나게 올라왔던 때가 있어요. 그때 아니, 도대체 무슨 책이길래 이렇게 난리들인가 해서 한번 읽어봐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군산에 놀러 갔다가 음, 아주 이쁜 독립서점을 발견해서 거기를 막 이렇게 뒤져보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그 주인장 추천책으로 이 책이 딱 있길래 바로 사서 읽었습니다. 카페에서 앉은 자리에서 그냥 끝까지 다 읽어버렸어요. 정말 오랜만에 소설을 와 진짜 재밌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읽은 책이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이 책은 뭐 워낙 유명한 책이고, 제가 이 책을 그 푸른 들판을 걷다 할 때도 소개했었고 이 책만 단독으로 영상으로 담은 적이 있으니까 이 책에 대한 줄거리는 정말 간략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책은 아일랜드의 작은 마을을 배경으로 한 소설이고요. 성탄절을 앞둔 어느 날 석탄상인 펄롱이 수녀원에서 학대받는 여자아이를 우연히 목격하게 된 뒤에 일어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정말 잘 쓰여진 책이고 작가가 음, 작가의 의도를 아주 잘 담아낸 책이라는 생각이 어, 바로 들었어요.
이야기 주제가 명확하고 그 주제의식이 모든 사람들의 공감을 살만한 어, 주제였고 그 주제의식을 설명하는 그 스토리텔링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책을 가지고 독서 모임을 하면서 조금 다른 평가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뭐였냐면 주제의식이 너무 확고하고 너무 잘 드러나기 때문에 유치하다, 어, 흔하다, 뭐 이런 평가를 내리신 분도 있었습니다. 어, 그분의 평가를 제가 백 퍼센트 수긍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어, 공감하는 부분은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것 역시 클레어 키건이 노린 거다. 그러니까 클레어 키건의 통제 안에 들어와 있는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 책을 읽었을 때는 잘 몰랐는데 푸른 들판을 걷다, 그 단편집, 클레어 키건의 단편집을 읽어보니까 느낌이 오더라고요. 푸른 들판을 걷다에 보면은 되게 다양한 단편들이 있는데 어떤 것들은 어, 이처럼 사소한 것들처럼 그 주제의식이 아주 단순하고 명료하게 드러나는 어, 소설들이 있었어요. 근데 어떤 소설들은 그렇지 않은, 그러니까 주제의식을 잘 숨겨놓은 그런 소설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 거 보면 클레어 키건이 되게 세련되지 못해서 그 주제의식을 잘 숨기지 못한 게 아니라 일부러 명료하고 명징하게 드러내고 싶었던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사실 뭐 단순하다 이런 걸 떠나서 이 책의 진짜 재미 포인트는 암시잖아요. 이 책에는 정말 숨겨진 암시들이 되게 많고 복선 같은 게 진짜 많이 있어요. 그걸 찾는 재미가 되게 쏠쏠하거든요. 제가 뭐 하나, 제가 찾은 거 하나 이야기를 해드리면, 펄롱이 어릴 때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습니다. 근데 뭘 받냐면 크리스마스 캐럴, 그 찰스 디킨스의 소설을 받아요. 그래서 그걸 열심히 읽죠. 근데 이 찰스 디킨스가 쓴 그 크리스마스 캐럴이 내용이 뭐냐, 어, 스크루지라는 영감이 크리스마스에 세 명의 유령을 만나서 자신의 과거, 현재, 미래를 본 다음에 이렇게 살지 말아야겠다 이런 다짐을 하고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다. 이게 그 책의 내용이잖아요. 이처럼 사소한 것들과 되게 많이 닮아있지 않습니까? 펄롱이 어떤 사건을 겪고 크리스마스를 전후로 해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난다. 근데 이 책에는 이런 게 진짜 많아가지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보물찾기 하듯이 꼼꼼히 세밀하게 천천히 읽어보면 독서의 재미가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좋은 소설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문장은 딱 하나 있었는데 그 문장 아마 이 책을 읽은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그 문장 소개해드리고 삼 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로 가면 어디가 나오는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이 길? 노인은 낫으로 땅을 짚고 손잡이에 기댄 채 펄롱을 빤히 보았다. 이 길로 어디든 자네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네. 북잉. 이천이십사 년 북잉 선정 최고의 책 삼 위. 어, 여기 있네요.
바로 이 책입니다. 크리스티안 보뱅의 작은 파티드레스. 생각해보면 인스타그램이 되게 유용하네요. 이 책도 인스타그램 제 팔로워님이 추천해주신 책이거든요. 제가 쇼츠로 이 책에 대해서 짧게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그때 처음 한 말이 이 책은 정말 미친 책이다 였거든요. 정말 미친 책입니다. 정말 좋았고 에세이가 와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나 하는 생각을 계속하면서 읽었던 책이에요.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이 책을 이제 카페에서 이제 독서대에 딱 놓고 읽었거든요. 이 독서대의 그 팔이라고 해야 되나? 그 이제 책 잡아주는 부분, 그 부분을 계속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만지면서 읽었어요. 왜냐면은 정말 한 글자도 가려지는 게 싫었어요. 글자 글자 하나하나를 다 보고 싶어서 계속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읽은 책이거든요. 그만큼 정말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그런 책이었습니다. 어, 이 책에는 총 아홉 편의 이제 짧은 수필이 들어있는데 그 주제가 책, 독서, 글쓰기, 그리고 이제 사랑, 이렇게 주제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가장 빛나는 특징은 뭐니뭐니 해도 아름다운 문장들이에요. 예쁜 문장 옆에 예쁜 문장 옆에 예쁜 문장 옆에 예쁜 문장입니다. 제가 문장 수집하는 걸 좋아해서 이제 문장 수집을 하면서 책을 읽거든요. 이 책은 거의 필사할 뻔했습니다. <laughs> 진짜 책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쁘고 아름답고 의미 있고 정말 멋진 문장들이 가득해요. 그렇다고 이 책이 단순히 뭐 이쁜 문장의 나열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주제 있잖아요. 그 주제를 크리스티안 보뱅이 되게 이미지화를 잘해서 각 수필에 담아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 주제가 막 명확하게 뚜렷하게 보이는 책은 확실히 아니에요. 그래서 이 책은 약간 추상화 보듯이 이쪽으로도 한번 보고 요렇게도 보고 요렇게도 보고 이렇게 좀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읽어야 이 크리스티안 보뱅이 어떤 의도로 이런 글을 썼는지를 좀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짧은 수필이지만 읽는데 집중력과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책과 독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이 책은 되게 좋은 책이겠지만 글쓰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책은 정말 한번 읽어보실 만할 겁니다. 왜냐면은 책의 내용도 그렇지만 크리스티안 보뱅의 표현력 그리고 이런 묘사력 이런 것들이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이 책을 조금 탐독하시면서 문장력 이런 걸 배워보시면은 아마 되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책에 있는 좋은 문장들을 알려드리고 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정말 힘들었어요. 너무 좋은 문장이 많다 보니까 아, 어떤 거를 말씀드려야 될까 정말 고민 많이 했는데 추리고 추려서 다섯 개가 나왔거든요. 그걸 한번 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은 검은 잉크로 만들어진 묵주여서 한 단어 한 단어가 손가락 사이에서 알알이 구른다. 객관적인 눈으로 차분히 행하는 독서가 완벽한 독서는 아니다. 책 앞에서, 자연이나 사랑 앞에서 당신은 스무 살이나 다름없다. 사랑 밖에서는 아무것도 알 수 없다. 사랑 안에는 알 수 없는 것들 뿐이다. 당신이 내 고독의 원인은 아니다. 고독은 당신보다 훨씬 앞서 내 안에서 잠자고 있다. 당신은, 그것을 깨어나게 한 당신은 그 고독을 가장 닮은 여자일 뿐.
북잉. 이제 이 위를 발표하겠습니다. 이 위는 어, 조금 많은 분들이 의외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바로 이 책입니다. 스누피와 친구들의 인생 가이드. 어, 이 책은 말 그대로 그 스누피와 친구들의 대사들을 이제 담아놓은 그런 책인데요. 정말 짧고 한 삼십 분이면 다 읽을 수 있을 만큼 간단한 책입니다. 근데 제가 이 책을 리뷰하면서도 말했지만 이 책은 저한테 하나의 철학책으로 읽혀졌습니다. 일단 목차를 보면 어, 각 챕터들의 명이 적혀 있잖아요. 그게 뭐 인생 철학, 자기관리, 사랑 뭐 이런 것들이라서 그것부터 목차부터가 약간 철학적 느낌이 솔솔 납니다. 책을 보시면은 정말 짧은 문장 하나가 딱 있어요. 한 페이지에 그거 하나 딱 적혀 있고 옆에 스누피 캐릭터가 딱 그려져 있어요. 그게 다거든요. 근데 그 짧은 문장 뒤에 정말 많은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우리가 어떤 철학자의 말이나 훌륭한 예술작품, 정말 잘 찍은 사진 같은 거 보면 이야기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뭐 그 작가에 관련된 이야기든 아니면 그 배경에 관련된 이야기든 아니면 그걸 보고 있는 나와 관련된 이야기든 뭐 어떤 그런 다양한 이야기가 떠오르는데 이 짧은 문장도 어 그런 훌륭한 예술작품처럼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떠올리게 만들어줘요. 그게 정말 이 책이 가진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그런 것보다 제가 이 책을 이 위로 선정한 거는 이 책이 저를 정말 많이 바꿔놨기 때문이에요. 뭐 좀 개인적인 이야기일 수 있는데 저는 음 한동안 새로운 것을 탐닉하면서 살았어요. 새로운 지식, 새로운 어떤 정보, 뭐 새로운 삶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그게 올바른 삶의 방식이다라고 생각하고 살았었거든요. 근데 이 책은 저한테 조금 다른 걸 제안했어요. 뭐였냐면 지금 네가 잊고 살아가는 것들을 다시 찾아보는 건 어때? 너무 당연해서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잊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내가 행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았던 것들, 그런 것들을 다시 찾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준 게 바로 이 책이었어요. 우리가 이제 높은 사다리를 올라가야 할 때 사다리 막 빨리 오르고 손을 어떻게 정확하게 짚고 뭐 이런 것보다 중요한 건 사다리가 바닥에 닿는 부분, 그 부분을 아주 안정적으로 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삶의 기본을 조금 더 단단하게, 기초를 단단하게 하자라는 마음가짐을 갖게 해준 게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이 책에 있는 그 좋은 대사들 몇 가지 소개해드리고 대망의 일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되는 충고는 절대 받아들이지 마. 좋은 충고일 리가 없어. 열심히 일한 대가로 엉망이 된 손톱에 대해서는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면 좀 더 나은 삶을 산대. 사람들은 외출하고 강아지는 집 지키고 사는 게 그런 거지 뭐. 북잉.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제가 읽은 책 중에 가장 좋았던 책, 바로 일 위는 아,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셨을 수도 있는데 이 책입니다. 릭 루빈이 쓴 창조적 행위 존재의 방식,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은 정말 단연코 올해 최고의 책뿐만 아니라 제 인생에서 손꼽힐 최고의 책, 그 중에 한 권입니다. 어, 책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말을 저는 안 믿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믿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이 책이 정말 저의 인생을 바꿔놨어요. 이 책이 없었다면, 그러니까 이 책을 제가 읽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시청하고 있는 이 채널도 없었을 겁니다, 아마. 이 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두 번이나 영상으로 다뤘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어, 릭 루빈이라는 미국 최고의, 그러니까 전설적인 음반 프로듀서가 자신의 경험 그리고 노하우를 바탕으로 쓴 어, 창조 그리고 창의성에 관한 그런 책입니다. 제가 이 책에 정말 푹 빠지게 된 건 이 책 초반에 나온 한 문장 때문이었습니다. 뭐였냐면 바로 누구나 창조한다 입니다. 어제보다 맛있는 커피를 내리는 것도 창조의 하나고요. 제가 더 좋은 보고서를 쓰는 것도 창조적 행동입니다. 뿐만 아니라 퇴근할 때 조금 더 빨리 집에 도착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도 일종의 창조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런 릭 루빈의 주장에 따르면 우리는 모두 창조자이자 예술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도 이 미약하지만 어, 저한테 매우 뜻깊은 유튜브 채널을 창조하게 된 거죠. 창조와 창의의 어, 필요성을 강조한 작가는 자신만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창조자가 될 수 있는지, 창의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책의 중간은 약간 방법론적인 이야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이 약간 그 대학교 때 교양 과목 교과서 같았어요. 뭐 창의성의 이해라든지 창의성의 이론과 실제, 뭐 이런 <laughs> 교과서 제목이라고 해야 되나, 뭐 약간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주려고 노력한 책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이 책의 최고의 장점은 우리를 움직이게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창의성을 키울 수 있어가 아니고 그걸 가지고 무언가를 도전해봐, 이런 식으로 우리를 부추기는 거죠. 실패에 대한 부담과 걱정을 덜어주기도 하고요. 도전의 짜릿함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엄청 유명한 아티스트들도 슬럼프에 빠지고 그 슬럼프에서 벗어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한다는 것도 이야기해줘요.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다 보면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나도 해보고 싶다, 막 이런 감정이 막 솟구쳐 오르거든요. 결국 우리는 더 나은 것을 만들기 위해서 도전하는 사람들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만드는 것, 이것도 창조의 일종이고 그러기 위해선 창의성이 필요한 거잖아요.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성장시킬 도전의 연속, 그것이 만들어내는 더 나은 내일. 릭 루빈은 우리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고요. 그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써야 하는지를 이 책을 통해서 아주 정말 잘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이 책은 아마 제 책장에 꽂힌 책들 중에 가장 먼지가 덜 쌓이는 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아주 자주 꺼내서 볼 책이니까요. 어, 이 책을 혹시 안 읽어본 분들이라면 그냥 뭐 창의성, 창조 이런 것과 관련이 없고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뭐 자기계발서 읽듯이 한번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정말 아마 많은 걸 느끼시고 많은 용기, 힘 이런 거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책에 나온 어, 좋은 문구들 몇 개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규율과 자유는 얼핏 상반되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사실 그 둘은 파트너다. 규율은 자유의 부재가 아니라 시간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뜻한다. 법칙은 우리를 평균적인 행동으로 이끈다. 특별한 작품을 만드는 것이 목표라면 대부분의 규칙은 적용되지 않는다. 평균은 열망의 대상이 아니다. 세상에 자신을 표현하는 것과 창의성은 똑같은 말이다. 자신을 표현하지 않고 어떻게 자신이 누구인지 알 수 있겠는가? 작품은 당신이 완성되었다고 느낄 때 완성된다. 북잉. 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동안 제가 읽은 책들 중에 가장 좋았던 책 다섯 권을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많이 궁금합니다. 혹시나 뭐 겹친 책이 있었는지 아니면 뭐, 어, 이 책은 내가 안 읽은 책인데 어, 되게 궁금하다 뭐 이런 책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어, 열심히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이 부족한 영상 봐주시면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는 그 많은 분들한테 진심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좀 전해볼까 합니다. 어, 사실 이게 뭐 큰 채널도 아니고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이 뭐 특별한 것도 없고 부족한 점도 많은 채널인데 정말 감사하게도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정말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어, 꾸준히 할 수 있었고 앞으로 꾸준히 할 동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 내년에도 더 열심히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새해 잘 맞이하시길 바라고 새해 복 정말 많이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거고요. 그때까지 즐거운 독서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